걱정 마. 놈이 이리로 더 헤엄쳐오게 되자.
금속의 의지!
아플까나?
산에 울린 용의 포효!
진정.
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제대로 서 있어. 작별할 시간이야. 진정. 헛, 야! 작별할 시간이야. 제대로 서 있어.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 진정. 초대받은 자들의 심혈 연회에서 통곡하리. 작별할 시간이야. 제대로 서 있어. 그럴듯한. 작별할 시간이야. 진정.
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제대로 서 있어. 작별할 시간이야. 진정. 초대받은 자들의 심혈 연회에서 통곡하리. 작별할 시간이야. 제대로 서 있어. 진정.
흠뻑 취하라.
괜찮아, 내가 감당할게.
작별할 시간이야. 약속한 세계.
걱정 마. 우리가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. 저희를 위해 악기를 착하지?
꽃으로 되게 헤어나라.
또 봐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
먼지로 돌아가라.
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 눈 감지 마. 생사의 새싹에 움트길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연극은 끝났습니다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또 봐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진실! 목격 로고스 호출 트로이 목마 등장.
별 효과가 없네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복귀! 아필론!
다들 기다린다고. 답을 받아줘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새 생명을 포옹하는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